자, 주제통합 7강 6문제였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우선 우리가 가문단의 스키너를 좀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스키너는요, 여러분들에게 친숙하게 자주 나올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이 스키너가 이제 행동주의자랑 이제 관련이 돼 있는 사람이잖아요. 행동주의는 결론적으로 결과 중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그거를 이제 보는 건데요. 우리 첫 번째 기역으로 되어 있는 간주라는 부분이 나왔어요. 간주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렇게 여겼다, 그렇게 생각했다, 뭐 그렇게 보는 거니까 뭐 이거는 뭐 당연히 1번은 답이 아닌 것이고. 자, 그래서 어쨌든 이 행동주의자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 때 보상을 해주거나 처벌을 하면 보상해준 거는 계속 하려고 할 것이고, 뭐 꼭 처벌이 뭐 때린다는 게 아니라 좀 부정적인 어떤 것들을 이제 보여준다면 하지 않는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요. 스키너도 마찬가지로 언어 습득은 그러한 강화와 처벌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봤어요. 두 번째 문단 보시겠습니다. 자, 스키너는 언어 습득 역시 이러한 강화와 처벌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보았다. 그는 언어 행위를 다른 사람이 매개가 되어 학습하는 사회적 행동이라고 정의를 했어요. 특정 행동을 강화하거나 약화시키는 요인들에 의해 형성되는 화자와 청자의 상호작용이 언어 행위라고 본 겁니다. 형성된다라는 것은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어떤 물리적인 것이 만들어진 것은 아니지만 그러한 요인들 때문에 그런 언어 행위가 이렇게 이렇게 구성돼가지고 만들어졌다라고 본다면 6번에 2번도 맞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문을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아빠, 엄마 이런 걸 했을 때 엄마, 아빠가 기분이 좋아서 웃어, 박수 쳐줘. 그럼 그걸 해. 근데 어떤 말을 했는데 조금 약간 좀 말이 이상하거나 좀 잘못된 말을 했다. 아, 그럼 약간 찡그려? 그럼 안 해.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거기 두 번째 문단에 여섯 번째 줄을 보시면 스키너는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 스키너 동그라미 하시고, 자, 스키너는 밑줄, 아동이 주변인과의 의사소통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의 언어 행위를 모방함으로써 언어를 습득한다고 보았습니다. 모방이죠, 모방. 주변인이 중요한 거예요.
자, 스키너는 주변의 언어적 자극이 아동의 언어 습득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봤기 때문에 밑줄, 아동에게 언어 모델을 제공하고 언어적 자극을 주는 대화 상대가 언어 습득 과정에서 필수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드시 대화 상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주변인에 의한 모방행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뭘 한다는 느낌보다는 외부에서 뭔가를 주어야지만 한다는 점에서 좀 주체적이거나 능동적인 느낌이 좀 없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비판을 받기도 한다라는 말이 이제 마지막에 나오면서 가문단이 끝나요. 자, 그럼 4번 문제로 바로 가실게요. 자, 보기에 비고츠키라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비고츠키는 사회문화적 요인과 언어 발달의 관계 파악을 주된 목표로 삼고 언어 습득에 대해 연구한 결과 언어는 사회적 현상이고 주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학습된다는 결론을 내렸다. 무슨 말이 나왔습니까? 주변 사람들 상호작용. 일단은 비슷하죠, 스키너랑. 그에 따르면 아이는 부모나 교사 혹은 자신보다 앞선 또래와의 사회적 교류를 통해 언어를 발달시키기 때문에 성인이나 또래의 적극적인 도움이 언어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면 교사가 더 중요하다, 부모가 더 중요하다, 아니다, 또래가 더 중요하다 이런 말은 없어요. 그냥 주변에 있는 친구든 선생님이든 엄마 아빠든 어쨌든 주변이 도움이 되는 거예요. 자, 하지만 그는 아이가 주변 사람들에게 주어진 언어 자극에 그대로 반응하거나 강화와 처벌에 따라 언어를 배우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보는 것은 이제 스키너 쪽이죠. 비고츠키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언어적 자극을 주는 존재들과 능동적으로 상호작용하며 언어를 습득하는 적극적인 존재라고 봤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공통점, 그러나 수동적이냐 좀 적극적이냐 요거는 차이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결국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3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바로 남은 단에 가시겠습니다. 남은 단에 생득주의론자들은 언어 습득을 인간만이 지닌 생물학적 능력으로 봤어요. 대표적 생득주의론자인 촘스키는 강화와 처벌을 중심으로 언어 습득 과정을 설명한 스키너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즉, 스키너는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는데 주변에서 어떤 것을 통해서 강화와 처벌을 하니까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고, 생득주의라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언어적인 기본 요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생득주의예요. 머릿속에 기본적으로 문법의 틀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 촘스키에 의하면 인간이 수많은 문장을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는 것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언어 지식 체계인 언어 능력에 기인한다. 그는 내재적 언어라고도 불리는 언어 능력이 인간 뇌의 언어 습득 장치에 담겨 있다고 보았다. 그는 인간의 인지체계 속에 언어에 대한 지식, 언어 생성의 규칙 체계가 내재화되어 있다고 믿고 이에 대해 중점적으로 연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머릿속에 우리가 이미 그런 언어와 관련된 틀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람은 이런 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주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말도 할 수 있다면, 그러면 머릿속에 이미 그러한 장치가 있다는 게 입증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3번의 답은 2번입니다. 들어보지 못한 문장을 만들어서 말하는 거는 기본적인 문법적 틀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물이라는 단어랑 조라는 단어 두 개를 써서 물조라고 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사탕조, 사탕 바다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미 머릿속에 있었기 때문에 입력되지 않은 것도 나올 수 있다는 건 이미 머릿속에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2번이 가장 가깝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3번의 답은 2번이었고요. 자, 다시 이제 본문 두 번째 문단으로 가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단은 사람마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자, 사람마다 언어 경험이 제각기 다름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시기에 유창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되는 이유는 촘스키는, 자, 촘스키 일단 동그라미 하세요. 촘스키는 인간의 언어 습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선천적인 언어 능력이고 후천적인 밑줄 언어 경험은 언어 능력이 잘 발달하도록 돕는 촉매와 같은 역할입니다. 자, 촘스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미 머릿속에 LAD가 있어요. 이게 선천적인 능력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선천적인 능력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거를 최대한 끌어낼 수 있도록 증폭해주는 게 필요해. 그게 바로 뭐야? 이게 언어 경험인 거야. 경험을 해야 많이 발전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그런 말 하잖아요. 뭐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이다. 아주 뛰어난 재능이 숨겨져 있는데 그거를 옆에서 이제 다듬어주고 끌어내줘야 대단한 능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촘스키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런 역할을 할 뿐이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는데, 즉 언어 경험이 언어 습득 과정에서 일정한 역할을 하기는 하지만 이러한 경험만으로 언어의 무한한 생산성과 복잡성을 모두 설명할 수는 없으며 선험적, 즉 경험 이전이라는 뜻입니다. 경험하기 이전의 언어 지식을 통해 이를 설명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뭐 선생님은 대학교 때 촘스키에 관련해서 더 많이 배웠기 때문에 촘스키의 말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머릿속에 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 문단으로 갈게요. 한편 촘스키에 따르면 밑줄, 인간은 언어 습득 장치를 가진 최초 상태에서 자유롭게 문장을 구사할 수 있는 안정 상태로 발전해 갑니다. 자, 그러면은 최초 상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정 상태로 가겠죠. 자, 세상에는 수많은 언어가 존재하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자신이 속한 공동체 언어를 사용하며 살아간다. 다양한 언어들이 공통적으로 지니는 보편적 특성이 있기도 하지만 개별 언어만의 특성도 존재한다. 모든 인간이 보편적인 언어 습득 장치를 공통적으로 갖고 있다면 어떻게 사람들은 각기 다른 특징을 가진 언어를 사용할 수 있을까? 촘스키는 최초 상태는 고정적인 보편 요소뿐 아니라 다양한 선택 가능성 또한 포함하고 있다고 믿었어요. 이러한 선택 가능성을 뭐라 그래요? 매개 변인. 쉽게 말하면 한국어를 하는 사람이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이유, 매개 변인이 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초 상태가 안정 상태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매개 변인이 조정되는 과정이 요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밑줄, 아동이 특정한 언어를 접하면 그 언어의 구조에 맞게 매개 변인이 조정되어 아동의 언어 지식이 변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본적인 것도 가지고 있고 매개 변인을 통해서 조정이 된 다음 그 다음에 여러 경험을 통해서 안정 상태로 간다. 이 과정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5번 문제 가시면 되겠지? 자, 5번 문제 보시면 보기 박스에 태어나자마자 주변인들과 격리된 채로 자라다가 발견된 어린아이 갑과 을은 의사소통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A는 스키너의 이론에 따라 갑에게, B는 촘스키의 이론에 따라 을에게 특정 언어를 가르친 결과 갑과 을은 사람들과 자유롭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2번 보기 보실게요. B는 만약 아이가 다른 언어를 배웠다면 매개 변이 조정되지 않아 개별 문법으로 나아가지 못했을 것이라 생각했겠구나라고 했지만 B는 촘스키 이론이기 때문에 매개 변인이 조정이 돼서 안정상태로 나아갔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 그러므로 2번이 틀린 겁니다.
자, 보기 5번 보세요. A는 아이에게 모방할 수 있는 언어적 자극을 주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스키너 이론에 따라서 맞죠. B는 아이가 타고난 언어 능력이 발현됐기 때문에, 그렇죠? 선천적인 LAT가 있었어요. 그게 발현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본다면 5번은 맞죠. 자, 이어서 6번에 그냥 3번이에요. 네, 요거는 다 맞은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돌아가셔서 자, 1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보라 그랬습니다. 답은 3번이에요. 자, 나와 달리 가는 다양한 예시들을 바탕으로 아동이 언어를 습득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다. 그럼 가에 예들이 있는가라고 본다면, 예를 들면 뭐 엄마 아빠가 이런 말을 했을 때 뭐 칭찬이냐 아니면 찡그리냐 뭐 요런 예가 하나 이 문단에 있었고요. 또 개가 짖는다 뭐 이런 예도 들었고요. 네, 그런 예가 들은 반면에 나문단에는 그런 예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3번이 일단 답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같은 경우는 가와 달리 나는 언어 습득 이론이 다른 학문 분야의 연구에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그러면 나의 그런 게 있는가라고 보면은 다른 학문 분야는 관련이 없어요. 예, 나만 보더라도 뭐 관계가 없으니까 일단 4번은 답이 될 수가 없겠네요. 1번의 답은 3번이었고요. 2번의 답 3번입니다. 네, 그럼 나머지는 다 이제 설명을 드린 거죠. 그러면 쉬는 시간 갖고 이어서 또 하도록 할게요.